진짜 중요한 문제, 어떤 진리이냐, 어떤 자유냐, 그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판단할 수 있지만 판단하지 않는 자유요. 기후정의. 여러분 전부 코로나 사태 겪으셨죠? 코로나 사태 다 겪으셨을 텐데, 코로나 사태에서 또 지금까지도 뭐 논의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백신인데요. 어, 백신과 관련해 가지고 흥미로운 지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뭐 구글링 하거나 하면 흔히 찾으실 수 있는 이미지인데, 코로나 백신 접종 현황과 관련된 그런 이미지를 찾아보시면 뭐 이천이십 년 중후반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각국에서 다 백신 접종을 했잖아요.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아마 오 차, 육 차까지는 무료로 제공을 했을 겁니다. 그 전 세계적인 백신 접종 현황 표를 한번 딱 보세요. 그럼 그걸 보면 모든 지역이 똑같이 백신 접종의 혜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냐면, 어떤 재난이 닥쳤을 때 인류 전체는 모든 인류에게 공평하게 재난에 대응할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을 발휘해 주지 않는다는 거죠. 누구에게는 더 많은 능력으로, 어, 재난에 대응할 수 있게 해주고, 어떤 누군가에게는, 어, 그런 능력을 별로 발휘해 주지 않는 거죠. 취약한 지역, 어, 같은 지역이라도 취약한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불평등의 문제잖아요. 근데 재난이, 어, 닥쳤을 때, 어, 인류는 사실 그 재난을 공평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불평등하게 다룹니다. 이러면 이건 정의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기후위기라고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구글링이나 이걸 통해 가지고, 어, 찾아보실 수 있는 자료인데요. 어, 기후위기가 닥쳤을 때 가장, 어, 취약한 지역, 어려움에 처한 지역, 요걸 예측한 지도가 또 있습니다. 그 지도랑요, 어, 코로나 백신 수급 현황 지도랑요, 딱 놓, 놓고 보면요, 구십구 퍼센트 일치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겠어요? 기후위기 또한 불평등과 관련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인간과 자연과의 불평등 얘기는 할 것도 없고, 인간과 인간 사이의 문제에 있어서도 기후위기가 발생하면 불평등이 부각돼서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지역은 어, 기후재난에 있어서 그래도 좀 더 견딜 만한 힘을 갖추고, 어떤 지역에 사는 사람은 그 지역에 사는다는 이유만으로 기후위기가 생존을 절대적으로 위협하는 어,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거예요. 어, 정의의 문제죠. 그래서 기후정의란 어, 그 재난이, 기후변화가 일어났을 때 어떤 방식으로든 어, 불평등의 상황을 어, 인류가 겪게 한다는 측면에서 일차적으로 정의 문제와 직결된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어, 그러니까 인권의 문제랑도 사실은 무관하지 않다는 것이죠. 인권을 실현하는 문제. 어, 근데 또 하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 있겠죠. 어, 기후정의는 그러면 인간의 문제만으로 끝나는 거냐? 그게 또 아니라는 거죠. 이제 아까 전에 잠깐 지나갔습니다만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있어서도 사실은 어, 인간, 인간이 소멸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많은 인간이 고통을 받, 받는 문제, 또 어떤 인간들은 그것 때문에 생존의 위협을 받고 실제로 죽음에 이르게 되는 문제이긴 하지만 이, 이런 문제는 아닌 거예요. 인류가 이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문제, 이런 문제까지는 아니에요. 그런데 인간을 제외한 그런 다른 생명체나 그런 다른 존재들은 어떨까? 어, 다른 존재들은 사실은 어, 인간이 기후 변화의 지금의 중요한 원인이긴 한 원인인데, 어, 그 원인으로 인해서 그 원인으로 인해서요, 기후 변화 자체보다도 기후 변화를 일으킨 인간의 원인으로 인해서 어, 멸종 위기에 처했고 멸종된 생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단적으로 지난 오십 년간 어, 생물들의 개체수, 어, 여기는 조류와 야생동물을 말해요. 인간이 키우고 있는 가축들은 엄청 많거든요. 가축이라고 불리는 존재들. 인간이 그러니까 어, 먹고 입고 그런데 쓰기 위해서 기르고 있는 동물들, 그런 동물들 빼고 어, 하늘을 날고 자유롭게 날고 어, 들판을 자유롭게 어, 뛰고 있는, 어, 그러면서 살고 있는 야생동물들은 개체수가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남은 것도 아니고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 년대에 비하면 지금은 어, 야생동물의 수가 굉장히 어, 한 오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 어, 줄어든 상황입니다. 야생동물뿐만 아니겠죠. 이거 식물들도 굉장히 많은 타격을 받게 될 겁니다. 이것도 불평등하게 적용이 되잖아요. 원인 제공은 인간이 했는데 고통을 겪는 건 다른 존재들이라고 하면 이것도 불평등의 문제죠. 이것도 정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후변화는 정의 문제와 직결된다는 측면에서 기후정의 문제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아, 저, 그 질문은 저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 상당히 안 듭니다. 아, 왜 그러냐 하면요. 이건 우리는요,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느냐를 생각하면서 이 질문이 나와야 되거든요. 소비라고 하는 말과 직결되면 어, 그, 그 소비라고 하는 걸 감당하는 사람으로 떠올리는 용어가 뭐예요? 소비하면 소비자잖아요. 그러니까 소비자가 소비를 덜 하는 문제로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있고 시장에서 생산자가 물건을 만들고, 그래서 시장이라고 하는 유통공간에서 물건을 사는, 사면 그게 소비자인데, 소비자가 소비하는 거니까 소비자 여러분 소비를 줄이세요. 제발. 아, 이 말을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에, 소비와 생산이 그러면 분리가 될 수 있나요? 아니잖아요. 근데 소비자만 붙잡고 얘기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아, 이러면 또, 아, 아, 그럼 흥청망청 쓰자는 얘기냐? 아, 그 얘기는 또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어요. 소비자가 개인의 차원에서, 소비자의 차원에서 말이죠. 어, 소비자 개인의 차원에서 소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가정에서 아껴 쓰고 어, 대중교통 이용하고 아니면 뭐 뚜벅이로 살 거야 뭐 이렇게 하고, 아유 쓰레기도 많이 나오니까 쓰레기 많이 나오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어? 물건을 아예 안 사고 그렇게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이렇게 접근을 하면서 최대한 노력할 테, 하실 테지만, 여러분들이 현재 생활을 그래도 어, 유지하면서 그렇게 소비를 줄이는 데에는요 한계가 있고요. 그 한계의 끝까지 여러분들이 최대치를 끌어모아 가지고 진짜 아주 검소하게 사신다고 하면 그 효과는 사실은 대략, 아주 대략입니다만 오 퍼센트 정도 합니다. 전 국민이, 그것도 전 국민이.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가 소비자만의 입장에서 소비를 줄인다고 하면 그건 효과가 실질적으로는 크지 않아요. 사실은 생산하고 어, 공, 공적인 영역에서 어, 우리가 많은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하는 일, 기업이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행위, 음, 물건을 만드는 행위, 그리고 파는 행위, 물건이 만들어지고 물건이 이동하고 뭐 이런 행위 말이에요. 이런 데에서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온실가스가 절대적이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에너지 집중도가 굉장히 높아요. 어, 농축산물을 생, 만들어내는 데에서 어, 온실가스가 많이 나온다. 세계적으로는 의미 있는 통계가 나옵니다. 이십 퍼센트를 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에너지 생산이 절대적입니다. 에너지를 생산해서 그걸 소비를 함으로써 발생하는 온실가스가 팔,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어, 근데 그 팔, 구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그러면 개인들이 흥청망청 써가지고 되는 거냐? 그것도 물론 있죠. 그런데 어, 공장을 돌리고, 그리고 공장을 돌리기 위한 에너지를 생산하고, 또 공공 영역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하는 데에서 거의 대부분, 거의 삼분의 이 정도는 거기서, 아, 최소로 잡아도요, 어, 거기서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소비자에게 소비를 줄여라 라고 말을 하는 건 사실 좀 책임을 슬쩍 전가하고, 아니면 시민들이 나 이 정도 소비를 줄여서 어, 기후위기에 대응하는데 어, 큰 역할을 감당했어. 나는 할 수 있어. 했고, 그러므로 지구는 나아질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어, 일종의 정신승리하게 만드는데 우리의 정력을 낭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어, 이게 뭐야? 어, 굉장히 이제 부정적으로 들리겠죠. 내가 한 거 다 소용없다는 얘기야? 아, 저 사람 왜 저런 말을 하지? 아, 이런 생각이 들 거란 말이에요. 그죠? 어, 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뭐 이렇게 따지실 거 아닙니까? 어, 회의주의에 빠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의미가 없는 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근데 그 일에 덧붙여서 더 추가적으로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계시다면 제발 계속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굉장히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는 아, 유감스럽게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안 되고 어, 어떤 노력을 더 기울여야 하냐 하면 정부와 기업이 정신을 차리고 어, 최선을 다해서 그쪽 동네도 어, 온실가스를 줄이는데 노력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찌르고 자극을 줘야 됩니다. 소비자의 차원에서 요청을 하는 것도 물론 되겠습니다만 시민의 차원에서 어, 인류 문명 시민 그 차원에서도 말씀하셔도 되겠습니다만 이제는 인류 문명 차원이 아니죠. 생태사회 시민, 생태사회에서 다른 생명체들과 더불어 살고 있는 사람의 하나로서 함께 더불어 살기 위해서 목소리를 내는 그런 시민, 생태 시민. 글쎄요, 여러분 중에 혹시 민중이라고 하는 말을 좋아하신다고 하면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벌어지는 부조리한 일들에 억압받고 있던 사람들이 어, 어떤 신의 가치를 실현하게 되는 어, 어, 예수의 역할을 감당하는 어, 그런 차원을 이제 뛰어넘어서 생태민중으로서, 어, 사회민중이 아니라 생태민중으로서 목소리를 내고 연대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목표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느냐? 정책과 제도를 바꾸는 어, 그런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정책과 제도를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 중앙 집중적이고 거대한 사회 시스템에 의존하는 삶이 아니라 분산이고 소규모로, 분산적이고 소규모로. 그래서 어, 지금은 지구촌 전체가 일일 생활권이 되도록 만드는 게 목표였잖아요. 인류 문명의 성장 과정이. 그게 아니라 어, 실질적으로 모든 삶에 어, 필요한 요소들이 근거리에서 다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전환될 필요가 있습니다. 근거리 일일 생활권으로 어, 어떤 사람은 어, 이십사 시간 혹은 사십팔 시간 내에 에, 너무 멀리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말이죠. 어, 우리의 자력으로 도달할 수 있는, 어, 걸어서 말이죠. 그 정도 범위 내에 있는 데에서 나의 삶의 모든 요, 요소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회. 에, 작은 마을 공동체가 여러 군데 생기는 거죠. 그런 공동체로 전환하기 위한 기업도 그것에 맞춰서, 어, 국가 운영도 그것에 맞춰서 이렇게 전환되기 위한 그런 어떤 정책적이고 제도적인 노력이 시급하게 필요합니다.
전 여러 가지 있, 있습니다만 전 여러분들이 좀 더 예수의 자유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유 자유 좋아하잖아요. 자유의 시대잖아요. 말, 말 그대로. 어, 그런데 자유의 종류가 사실은 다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하다고 하는 건 어, 보통 자유라고 하면 우리가 어, 할 수 있는 것을 내 의지를 가지고서 어, 할 수 있을 때 어, 나는 자유를 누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아, 내가 김밥을 먹고 싶어요. 근데 어, 김밥을 먹기 위해서는 예, 김밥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지만 사 먹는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밥을 사 먹으려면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해요. 네, 지금 얼마 정도 하나요? 한, 요즘은 많이 올랐죠? 예. 김밥 천국 이런 데 가더라도 한 이제 한 사, 오천 원은 있어야지 그래도 기본 김밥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생각해 보십시오. 사, 오천 원 그거 갖고 있지 않으면 내 의지는, 김밥을 먹고 싶다고 하는 내 의지는 좌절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김밥을 먹고자 하는 의지와 더불어서 김밥을 먹을 수 있는 능력, 이 경우에는 아, 김밥을 살 수 있는 <laughs> 능력이 되겠죠. 어. 능력도 있고 의지가 있고, 그래서 의지를 그 능력에 따라서 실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어, 아, 김밥을 먹을 자유를 실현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 내 의지를 가지고서 어, 아, 내가 의지가 있고 그 의지를 실현할 만한 능력이 있어서 그 능력을 그 의지에 따라서 어, 사용할 수 있을 때, 누구의 어떤 제재도 받지 않고 말이죠. 그럴 때 우리는 그걸 자유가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좋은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 이게 누구에게나 누릴 수 있는 자유가 된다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더불어 살다 보면 모든 자유가 허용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기독교인들은 더불어 사는 사회 속에서 어떤 자유를 실현해야 할까를 고민을 해야 합니다. 전 예수가 그걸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인가요? 거기에 보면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대단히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그 앞대목은 어, 뭐 예수의 말씀을 따라 살면, 내용이 그거예요. 예수, 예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서 살면 어, 그때는 예수께서 하신 말씀으로 나와 있죠. 어, 너희가 내 제자가 될 것이고, 내 제자가 되면 그때 너희들은 진리를 알게 되어서 어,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자유가 나오죠. 이 이야기가 시작되는 서두에는요, 사실은요, 사람들이 또 많이 기독교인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 간음한 여인이라고 하는, 참 마음에 안 드는, 특히 여성들이 되게 기분 나빠할, <laughs> 아니 간음한 여인이면 간음한 남, 남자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간음한 여인만 데려와가지고 어, 그 난리를 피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남성 중심적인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죄의 문제를 다루지 않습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이 사람을 돌로 쳐라. 율법에는 뭐 이 사람을 어떻게 정죄해라 어쩌고저쩌고 돌로 쳐라. 그래, 그럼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 그래서 죄 문제를 먼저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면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거든요. 사람들이 다 흩어지고 난 다음에 여, 여인한테 묻잖아요. 야, 너를 고발해가지고 나한테 데려온 사람 다 어디 갔어? 그러니까 여인이 글쎄요, 다 가고 없네요 라고 대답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 나도 그 사람들처럼 너에게 죄를 묻지 않을게. 앞으로 당신도 죄가 될 만한 일은 웬만하면 하지 말고 사세요. 어, 사회적으로 죄가 될 만한 어, 문제는 뭐 우리 그렇게 살지는 맙시다. 뭐 이런 거 하고서 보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예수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거기 남은 사람들을 놓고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빛이다. 빛이요? 옆에 있던 바리새이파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지가 뭔데 자기 보고 빛이라고 그래. 빛은 하나님한테나 쓰는 말인데 어떻게 자기한테 그런 말을 하냐고. 당신이 스스로 자기한테 빛이라고 그러면 그건 그게 헛소리지. 자기 자신을 어? 남이 해줘야지 그게 진짜 입증이 되는 거지 말이야. 자기 혼자서 그렇게 말하고서 빛이라고 떠벌리고 있어요. 그건 뭐 참되지 못하오라고 성서에 돼 있잖아요. 근데 그건 헛소리 하지 말란 얘기죠. <laughs> 거짓말하지 말아요. 헛소리 하지 말아요. 얘기한 거죠. 그때 예수가 얘기를 합니다. 너희들은 언제나 너희들의 기준에 따라서 사람을 판단하지. 근데 나는 나의 기준을 따라서 판단하거나 세상의 기준을 따라서 판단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나의 아빠, 아버지 하느님의 기준에 따라서 판단을 해. 그렇기 때문에 나의 판단은 너희들과 달리 언제나 참돼. 너희들이 참을 요구했으니까 내가 판단한다면 그 판단은 참돼. 근데 너희들은 지금 너희들이 정한 기준에 따라서 나를 판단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예수가 한 답변이 기가 막힙니다. 나는 참된 판단의 기준을 갖고 있어. 하느님께서 나에게 부여한 기준이지. 그래서 나는 어디서 왔, 왔는지 알고 어디로 갈지도 나는 알아. 나는 나를 알아. 그렇지만 나는 그 판단의 기준을 가지고서 아무도 판단하지 않을 거야 라고 답변을 합니다. 저는 많은 설교자들이 이 본문은 그닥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본문 가지고 여러분 설교 말씀을 들은 기억이 있으세요? 아, 물론 어떤 설교를 듣더라도 농담이 주로 기억나시고 설교 내용은 다 까먹으시겠지만 그렇더라도 기억이 나시나요? 간음한 여인 하면 떠올리시겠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떠올리시겠죠. 하지만 그 사이에는요, 여인을 정죄할 수 있지만 여인을 정죄하지 않았잖아요. 똑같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판단할 능력이 있어. 능력이 있고 의지를 발휘할 수 있어. 근데 그 능력을 가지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심판하고 막 내 마음껏 하려고 하는 그 의지를 나는 작동시키지 않을 거야. 할 수 있지만 하지 않을 거야. 이게 바로 자유야. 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온 진리를 알 것인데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어떤 자유입니까? 기독교인들이 따라야 할 자유는요, 할 수 있어도 하지 않을 자유인데요. 기후위기 시대에 우리가 정말 필요한 자유입니다. 인류가 그동안요, 할 수 있는 걸 마음껏 해보고 싶어가지고 엄청나게 풍요한 문명을 만들어 왔어요. 좀 더 편리해지고 쓸만한 물건들이 많아지면 그 물건들이 나를 대신해주고 그 나머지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겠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물건을 사용해서, 또는 그 물건이 나를 대신해서 다른 일을 할 동안 나는 남아도는 시간과 힘을 가지고서 다른 즐거운 일을 하-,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 지금 그 물건들 가지고 자유로우세요? 기독교인들은 도대체 어떤 자유를 이 위기 시대에 얘기해야 할까요? 무엇을 향한 자유를 우리의 믿음의 정수로 가져야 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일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할 수 있음에도 하지 않을 자유를 추천드려요. 예수께서 당신의 생애를 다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바로 그런 자유니까요.